영혼의 등대. 영혼의 등대 오늘 이 시간에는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많은 성도들은 부흥회나 수련회와 같은 집회를 통해 영적 충전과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른바 은혜 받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집회에서 많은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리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잠깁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을 결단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동안 기도도 열심히 하고 충만하게 신앙생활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와 같은 은혜 받은 상태를 오래 지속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는 것입니다. 불과 몇 주일, 심하게는 불과 며칠 만에 그들의 영적 상태는 다시 집회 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어떤 사람들은 집회 참석 전의 상태보다 더 나빠지기도 합니다. 저는 그동안 어떤 집회를 통해 은혜 받고 목숨까지라도 버릴 수 있을 것 같았던 사람이 집회가 끝난 후 그 은혜, 그 감격은 어느새 다 사라지고 완전히 바람 빠진 풍선처럼 소금에 절인 배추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왜 그들은 이런 은혜를 지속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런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서 각 사람의 심령의 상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밭은 우리의 마음을 의미하고 그 밭에 뿌려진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당신의 마음밭을 점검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네 가지 마음밭이 나옵니다. 첫째, 길가밭입니다. 이 사람은 마음의 밭이 딱딱하게 굳어진 상태입니다. 씨는 말씀인데 씨가 뿌려졌지만 심령이 길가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말씀을 수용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때 새가 와서 그 씨를 삼켜버립니다. 곧 사단이 와서 심령에 뿌려진 말씀이 심령에 수용되기 전에 빼앗아 가버린 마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음속에 너무나 많은 자기 철학, 주장, 생각이 그 마음을 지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밭을 가진 사람입니다. 예배 시간에 앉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설교자를 통해 말씀을 부단히 뿌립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심령에 떨어졌지만 그 심령이 굳어 수용하지 못할 때 사탄이 와서 빼앗아 가버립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천로역정을 썼던 존 번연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출석하지만 종교적 환경에 익숙해서 설교를 수없이 드려왔지만 어쩌면 이렇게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을까 하며 고민하던 어느 날 그는 마태복음 십삼 장을 읽다가 충격을 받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떨어지는 말씀의 씨를 빼앗아가는 사단이 있다는 사실에 그는 놀라기 시작합니다. 사단이 내 마음속에 떨어진 말씀의 씨앗을 빼앗아감으로 내가 영적 맹인 상태에 머물러 있었구나. 그렇다면 나는 지금까지 사탄에게 속은 것이 아닌가. 그때부터 존 번연은 설교를 듣는 태도가 달라져 진지하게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서 참된 믿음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수세기를 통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감동을 주는 천로역정을 쓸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가 사랑하는 현대인에게도 너무나 많이 너무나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 앉아있지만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 말씀을 수용하는 데 방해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내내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갇혀 갈등하다 보니 어느새 예배는 끝이 나고 또다시 아무 일도 없는 듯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게 빼앗긴 말씀의 허물을 안고 돌아가는 내 등 뒤에서 사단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말합니다. 나는 오늘 또 한 건 했어. 바로 이것이 사단에게 말씀을 빼앗긴 딱딱한 길가와 같은 마음밭의 비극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마음밭 둘째, 흙이 얕은 돌밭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 절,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삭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이 사람의 심령의 상태는 아주 얕은 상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길가밭의 사람은 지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 속에 지성이 영의 흐름을 제한하기에 영의 움직임에 대해서 둔합니다. 지적인 사람일수록 주님의 임재가 가까이 있어도 잘 느끼지 못하고 악한 영이 강하게 역사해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돌밭의 마음밭은 정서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이 사람은 영의 감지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배 가운데서도 주님의 임재를 느끼고 찬양을 부르면서도 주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사단의 방해도 잘 압니다. 이런 사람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전류가 흐르는 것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전화통화를 하는데도 전류를 느끼듯이 주님의 임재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심령이 너무 얕다는 데 있습니다. 감성적인데 심령도 너무 얕다 보니 영적인 분위기가 흐르는 곳에 가면 그곳의 지배를 쉽게 받습니다. 그래서 좋은 영적 분위기도 쉽게 지배를 받지만 나쁜 영적 분위기도 쉽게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영이 아닌 다른 영의 지배 속에, 속에도 쉽게 들어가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지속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주님의 해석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요. 이 사람은 감성적으로 예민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받을 때 즉시로 받고 즉시로 기쁨도 느낍니다. 그러나 삭이 나왔지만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뿌리가 없어 환난이 올 때 곧 넘어집니다. 이런 사람은 은혜도 잘 받고 실족도 잘합니다. 빨리 감동받고 울고, 울고 불고 난리치며 은혜 받습니다. 문제는 흙이 깊지 아니한 곧 심령이 얕은 상태, 곧 내면이 깊지 아니함으로 받은 은혜가 심령 깊이 스며들지 못합니다. 이것이 돌밭과 같은 마음밭의 비극입니다. 첫 번째, 길가밭이 딱딱하고 굳어진 심령이라 말씀을 수용하기 전에 사단에게 말씀을 빼앗긴 심령이라면 돌밭은 마음밭이 얕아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함으로 환난 때 넘어지는 자입니다. 세 번째 마음밭입니다. 가시밭입니다. 가시밭은 가시의 기운이 막았습니다. 가시의 기운은 세상 염려, 재리의 유혹을 말합니다. 가시밭과 같은 사람은 말씀을 받고 기독교를 수용하여 주님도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사랑, 더 큰 관심사가 나타나면 그것이 주님을 향한 사랑을 막아서 결실치 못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렇게 우리는 길가, 돌밭, 가시밭과 같은 다양한 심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마음밭을 점검하고 성경이 말씀하는 좋은 밭의 심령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밭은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받기 위해 말씀을 들어야겠지만 그보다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밭을 점검하셔서 만일 내가 길가 같은 굳어진 마음이라면 기경하고 돌밭같이 돌이 있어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면 돌을 골라내고 가시밭이라면 가시를 뽑아내서 좋은 밭의 소유자가 되어서 백배의 결실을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의 등대 지금까지 대구시 달서구 월곡로에 위치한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대구 지역번호 공오삼 육삼육 사구사사 번 대구열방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